여러분이 가장 두려워하는 일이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다면 어떨까요? 친구라 믿었던 사람이 밥값을 계산할 때마다 이상한 말을 던지고 그게 점점 여러분을 불편하게 만든다면 어떤 기분일까요? 그 사람이 사실은 여러분의 마음을 이용하고 결국엔 관계를 망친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잃게 될까요? 신뢰와 따뜻했던 추억이 한순간에 무너질지도 모릅니다. 이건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너무나 쉽게 마주칠 수 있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밥값 계산할 때 이 말을 하는 사람, 그리고 조심해야 할 행동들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며 여러분은 감동과 위로를 느끼실 겁니다. 동시에 정리해야 할 사람을 구분하는 현명한 눈을 갖게 되실 겁니다. 세 가지 신호를 유심히 보면 여러분의 삶에서 불필요한 관계를 끊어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밥값 계산할 때 나오는 말입니다. 먼저 일상에서 겪은 한 가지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여름, 지훈 씨는 오랜 친구 민재 씨와 자주 밥을 먹었습니다. 민재 씨는 늘 유쾌했고 지훈 씨는 그와의 시간이 즐거웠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식당에서 계산할 때 민재 씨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 이번에 돈 좀 빠듯해서 너가 내는 거지? 지훈 씨는 웃으며 넘겼지만 그 말이 반복되자 이상함을 느꼈습니다. 민재 씨는 매번 비슷한 핑계를 대며 지훈 씨에게 밥값을 떠넘겼습니다. 지훈 씨는 결국 깨달았습니다. 민재 씨는 친구가 아니라 자신을 이용하는 사람이었다는 걸요. 이 이야기를 들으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지훈 씨처럼 좋은 마음으로 밥값을 낸 적이 있나요? 그런데 그게 반복되며 불편함으로 바뀐 적은 없나요? 우리는 관계를 유지하려다 때로는 불쾌한 행동을 참아버립니다. 하지만 민재 씨처럼 특정 말을 반복하는 사람은 조심해야 합니다. 그건 단순한 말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을 갉아먹는 신호입니다. 이런 사연을 떠올릴 때마다 생각나는 말이 있습니다. 공자가 남긴 이 말입니다. 말은 마음의 거울이다. 민재 씨의 말은 그의 속마음을 드러냈습니다. 지훈 씨를 진심으로 아끼지 않는다는 걸 그 한마디가 보여줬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격언이 아닙니다. 우리의 관계에서 누구를 정리해야 할지 알려주는 지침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이런 사연을 시작으로 세 가지 신호를 구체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첫째는 밥값 계산할 때 나오는 말이고, 둘째와 셋째는 또 다른 행동들입니다. 각각의 신호는 여러분의 일상과 맞닿아 있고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 과정에서 여러분은 편안함과 깨달음을 얻으실 겁니다. 지훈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경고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첫 번째 신호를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말을 들어본 적이 있다면 그 순간을 떠올리며 이어가 보세요. 진짜 정리해야 할 사람을 찾는 여정이 지금 시작됩니다. 첫 번째 신호를 구체적인 사례로 풀어보겠습니다. 밥값 계산할 때 나오는 이 말은 관계에서 조심해야 할 첫 번째 경고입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사람들과 밥을 먹으며 서로의 마음을 나눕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나오는 말이 불편함을 남긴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기준을 공감 가는 이야기로 나눠보겠습니다. 지난 가을, 은지 씨는 동료 수연 씨와 자주 점심을 먹었습니다. 수연 씨는 늘 밝고 은지 씨는 그와의 대화가 즐거웠습니다. 그러다 계산할 때마다 수연 씨가 반복해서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나 이번엔 좀 힘들어서 너가 내줘도 되지? 은지 씨는 처음엔 괜찮아라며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 말이 매번 나오자 은지 씨는 불쾌함을 느꼈습니다. 수연 씨는 돈이 없다는 핑계를 대며 은지 씨의 호의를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나중에 알았습니다. 수연 씨는 다른 동료들에게도 똑같은 말을 했다는 걸요. 이런 사람 여러분도 만나본 적 있나요? 첫 번째 신호는 이렇습니다. 밥값 계산할 때 돈 핑계를 대는 사람. 수연 씨처럼 매번 나 힘들어라는 말을 반복하면 그건 단순한 부탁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호의를 이용하려는 태도입니다. 은지 씨는 점점 지쳤고 수연 씨와의 관계를 다시 생각하게 됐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밥을 먹고 계산할 때 누가 늘 비슷한 말을 하나요? 수연 씨는 은지 씨가 내는 걸 당연시했고 고맙다는 말조차 줄어들었습니다. 반면 서로 번갈아 내거나 진심으로 감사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은지 씨는 그 차이를 깨닫고 수연 씨와 거리를 뒀습니다. 이 신호를 여러분의 삶에 적용해 보세요. 다음번 밥을 먹을 때 상대가 어떤 말을 하는지 귀 기울여 보세요. 나 이번엔 좀 빡빡해서라는 말이 자주 나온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을 편리한 존재로 볼지도 모릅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 관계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여기서 고전 속 지혜를 빌려보겠습니다. 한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은 사람의 속을 드러낸다. 수연 씨의 말은 그의 이기적인 마음을 보여줬습니다. 은지 씨에게 진심이 없다는 걸 그 한마디가 증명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관계에서 누구를 정리해야 할지 알려줍니다. 이 사연을 들으며 어떤 감정이 드셨나요? 은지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울림을 줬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신호를 들여다보겠습니다. 밥값 계산뿐 아니라 일상 속 행동도 관계를 정리할 단서가 됩니다. 우리는 사람들과 어울리며 서로의 진심을 확인합니다.
그런데 어떤 행동은 불편함을 넘어 경고로 다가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기준을 감동적인 사례로 나눠보겠습니다. 지난 겨울, 태민 씨는 친구 지영 씨와 자주 만났습니다. 지영 씨는 늘 분위기를 띄웠고 태민 씨는 그 에너지가 좋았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식당에서 밥을 먹던 중 지영 씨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태민 씨 앞에서 다른 친구에 대해 험담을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걔는 진짜 짜증나라며 끝없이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태민 씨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그런 일이 반복되자 불안해졌습니다. 지영 씨가 자신에 대해서도 뒤에서 똑같이 말할 거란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 여러분도 겪어본 적 있죠? 두 번째 신호는 이렇습니다. 남을 험담하는 습관이 있는 사람. 지영 씨처럼 타인을 비난하는 사람은 여러분에게도 같은 태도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태민 씨는 점점 지영 씨를 믿기 힘들어졌습니다. 예를 하나 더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과 밥을 먹으며 다른 사람의 흉을 보는 친구가 있다면 어떨까요? 지영 씨는 태민 씨 앞에서 거리낌 없이 험담했고 그건 진심이 없는 태도였습니다. 반면 다른 사람을 존중하며 말하는 사람은 여러분에게도 진실할 겁니다. 태민 씨는 지영 씨와의 만남을 줄였습니다. 이 신호를 일상에 대입해보세요. 다음번 누군가와 대화할 때 그 사람이 남을 어떻게 말하는지 들어보세요. 쟤 진짜 별로야라는 말이 자주 나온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을 존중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 사람과의 거리를 생각해보세요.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을 비난하면 자신도 낮아진다. 지영 씨의 험담은 그녀의 마음을 드러냈고 태민 씨를 불편하게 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교훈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정리해야 할 사람을 구분하는 기준입니다. 이 사연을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태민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깨달음을 줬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신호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정리해야 할 사람의 마지막 기준을 철학자의 지혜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관계에서 서로를 존중하며 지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존중을 무시하고 여러분을 아프게 합니다. 오늘은 그 마지막 신호를 구체적인 사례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지난 봄, 수진 씨는 동아리에서 민호 씨를 만났습니다. 민호 씨는 매사에 자신감 넘쳤고 수진 씨는 그 모습이 멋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모임에서 수진 씨가 의견을 냈습니다. 민호 씨는 그 말을 듣자마자 그건 좀 터무니없네라며 웃어넘겼습니다. 수진 씨는 당황했지만 농담이라 여기고 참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반복되자 수진 씨는 자신이 작아지는 기분을 느꼈습니다. 민호 씨는 늘 남을 깎아내며 자신을 돋보이게 했습니다.
이런 사람 여러분도 마주친 적 있나요? 세 번째 신호는 이렇습니다. 남을 깎아내는 사람. 민호 씨처럼 비판으로 여러분을 작게 만드는 사람은 관계에서 정리해야 합니다. 수진 씨는 점점 민호 씨를 피하게 됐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무언가를 제안했을 때 웃음거리로 만드는 사람이 있나요? 민호 씨는 수진 씨의 의견을 무시했고 그건 존중이 없는 태도였습니다. 반면 의견을 귀 기울여 듣는 사람은 여러분을 소중히 여길 겁니다. 수진 씨는 민호 씨와 거리를 뒀습니다. 이 신호를 실천해 보세요. 다음번 대화에서 상대가 여러분의 말을 어떻게 받는지 보세요. 그건 좀 아니야 라며 깎아내는 사람이 있다면 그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보세요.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 사람과의 시간을 줄여보세요. 칸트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 민호 씨는 수진 씨의 권리를 무시했고 그 결과 관계가 멀어졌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철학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는 기준입니다. 이 사연을 들으며 어떤 감정이 드셨나요? 수진 씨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경고가 됐기를 바랍니다. 이번에는 앞선 신호들을 정리하는 법을 다뤄보겠습니다. 밥값 계산할 때 이 말을 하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신호를 배웠습니다. 이제 그걸 일상에 적용하는 방법을 현명한 조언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감동과 위로를 느끼며 삶을 돌아볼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지훈 씨와 민재 씨의 사연을 떠올려 보세요. 민재 씨는 나 돈 빠듯해라는 말을 반복했습니다. 이 첫 번째 신호를 정리하려면 밥값을 낼 때 상대의 태도를 관찰하세요. 지난달 여러분이 밥을 같이 먹은 순간을 기억해 보세요. 누가 늘 핑계를 댔고 누가 당연하게 여겼나요? 그 사람이 여러분을 이용한다면 조용히 거리를 두는 게 좋습니다. 이건 단순한 계산이 아닙니다. 호의를 악용하는 태도를 알아채는 겁니다. 예를 들어 매번 너가 내줘라는 말을 들었다면 다음엔 이번엔 각자 내면 어때라고 제안해보세요. 민재 씨는 지훈 씨의 호의를 당연시했고 그 관계는 균형을 잃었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사람과는 선을 그으세요. 플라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공정함이 없는 관계는 오래가지 않는다. 민재 씨의 행동은 공정하지 않았고 지훈 씨를 지치게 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관계를 정리하는 지혜입니다. 이 기준을 새겨보세요. 이 방법을 실천해보세요. 다음번 식사에서 상대의 말을 유심히 들어보는 겁니다. 그 작은 관찰이 불필요한 인연을 끊는 첫걸음이 됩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 사람과의 만남을 줄여보세요. 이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지훈 씨의 사연이 여러분에게 작은 깨달음을 줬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신호의 정리법을 나눠보겠습니다. 남을 험담하는 습관은 관계에서 조심해야 할 큰 경고입니다. 이 신호를 일상에서 구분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공감하며 삶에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태민 씨와 지영 씨의 사연을 기억하세요. 지영 씨는 태민 씨 앞에서 험담을 늘어놨습니다. 이 두 번째 신호를 정리하려면 대화 중 상대의 태도를 살펴보세요. 지난주 여러분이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눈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누가 남을 비난했고 누가 존중했나요? 험담이 습관인 사람은 여러분에게도 상처를 줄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마음의 태도를 드러내는 행동입니다. 예를 들어 식사 중 쟤 진짜 별로야라는 말을 들었다면 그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 않아라고 가볍게 제지해보세요. 지영 씨는 태민 씨의 불편함을 무시했고 그건 진심이 없는 신호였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사람과 거리를 두세요. 소크라테스는 말했습니다. 말은 사람의 영혼을 비춘다. 지영 씨의 험담은 그녀의 영혼을 보여줬고 태민 씨를 불안하게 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철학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정리해야 할 사람을 구분하는 열쇠입니다. 이 지혜를 마음에 새겨보세요. 이 방법을 실천해보세요. 다음번 대화에서 상대가 남을 어떻게 말하는지 들어보세요. 그 작은 순간이 관계를 정리할 단서가 됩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그렇다면 그 사람과의 시간을 줄여보세요. 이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감정이 드셨나요? 태민 씨의 사연이 여러분에게 따뜻한 경고가 됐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신호의 정리법과 요약을 나눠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이번에는 마지막 신호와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세 가지 신호를 다뤘습니다. 밥값 계산할 때 이 말을 하는 사람, 험담하는 사람, 남을 깎아내는 사람입니다. 이제 그 정리법과 메시지를 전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감동과 위로를 느끼며 삶을 정리할 힘을 얻기를 바랍니다. 수진 씨와 민호 씨의 사연을 떠올려 보세요. 민호 씨는 수진 씨를 깎아내며 웃었습니다. 이 세 번째 신호를 정리하려면 대화에서 존중을 확인하세요. 지난번 여러분이 의견을 낸 순간을 기억해 보세요. 누가 그걸 무시했고 누가 귀 기울였나요? 깎아내는 사람은 여러분의 마음을 아프게 할 겁니다. 이건 단순한 태도가 아닙니다. 존중의 유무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그건 좀 터무니없네라는 말을 들었다면 그렇게 말하면 기분 나빠라고 솔직히 말해보세요. 민호 씨는 수진 씨의 존중을 무시했고 그 관계는 멀어졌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사람과 선을 그으세요. 에픽테토스는 말했습니다. 존중은 관계의 뿌리다. 민호 씨는 그 뿌리를 흔들었고 수진 씨를 작게 만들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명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지키는 기준입니다. 이 지혜를 기억하세요. 이제 오늘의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밥값 계산할 때 나 힘들어라며 떠넘기는 사람입니다. 지훈 씨는 민재 씨에게 이용당했습니다. 둘째, 남을 험담하는 사람입니다. 태민 씨는 지영 씨에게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셋째, 남을 깎아내는 사람입니다. 수진 씨는 민호 씨에게 상처받았습니다. 이 세 가지를 조심하면 여러분의 삶이 가벼워질 겁니다. 이 사연들을 들으며 어떤 사람이 떠오르셨나요? 그 사람을 정리하며 여러분의 마음을 지켜보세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서로에게 위로가 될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한국의 따뜻한 밥상처럼 소중한 관계를 지키는 법을 다룹니다. 기대해주세요. 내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